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나입니다. 시방 말이죠. 예, 2021년 12월 30일 목요일입니다. 엊그저께 말이죠 1월 1일인 것 같은데 벌써 양 내일이 말이래요. 예, 이제 신축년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돌아오는 그 호랭이의 임인년이 돌아오고 있습니다. 근데 시방 이렇게 해장부터 뭐들 겁내 가고 있습니다. 뭐 들어 가냐고요? 예, 다시 저의 본 직업인 그 라이센스를 따기 위해서 그 200m, 1km, 500m 기록 측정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부디 오늘 가서 한 방에 합격해서 그 옛날 암행어사 마냥 이렇게 딱 개나리 꽂고 오잖아요. 그것은 못 오더라도 합격해서 바로 이제 다시 이제 본 직업으로 복귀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시방 출발하고 있은 게요. 예, 틈틈이 또 짬난 대로 영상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고마웁니다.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이제 말이죠, 막 경상남도 창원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여기 있다가 시간 맞춰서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열심히 둥글 익었습니다. 옷이랑 싹 갈아입고요. 예, 좀 이따 다시 또 오겠습니다.
예, 말이죠. 시방 1km 했구만요. 200 가까우고요. 30분 쉬고 시방 이렇게 방금 1km 탔는데요.
괜찮아요. 그렇게 한 번씩 터쳐줘야 좋아요.
아, 하늘이 노래요, 노래 시방.
그냥 시합 가기 전에 한 번 터쳐놓으면 나중에 좀 편해요.
아이고, 죽겠습니다. 이제 나머지 하나 500 남았는데요. 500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예, 좀 이따 봐요. 예, 시방 나머지 하나 500 예, 통과했습니다. 죽겠습니다, 시방. 이것이 무엇이라고 참 겁나 힘드네요. 이상 기록 다 마친 보나옵니다.